일주일에 내 생활비가 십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십만 원을 쭉 아껴서 써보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십만 원에서 남은 돈으로 저만의 이제 그 절약의 치팅 데이를 갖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나는 택시를 자주 타는 사람이야. 그러면 택시를 타지 마시고 일찍 나와보세요. 그러면 뭐 오천 원, 만 원 택시비가 절약이 되겠죠. 그리고 뭐 점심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뭐 하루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점심 식대가 항상 나가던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 그 금액을 뭐 도시락을 싼다든지 아니면 그 만 원보다 찾기 힘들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한 음식을 사서 먹어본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 십만 원에서 또 돈이 더 모이겠죠? 그랬을 때 일주일 동안 나에게 만약에 오만 원이 남아있다. 그러면 그 오만 원으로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거, 가장 쓰고 싶은 거에 그 오만 원을 투척을 합니다. 아, 뭐 오만 원 갖다 뭐해? 라고 하실 수 있, 있는데 그러면 오만 원 말고 그 오만 원에서 일주일 더 모아서 십만 원, 그거에서 더 모아서 뭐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한 번에 모았을 때 그거를 이제 소비를 하면 뭐 굉장히 행복하거든요. <laughs>